콜트 체리대목 눈접하여 삽목한 지금 하우스 이중 안에 예, 가온시설에 들어간 접삽목입니다. 접삽목. 예, 보시면 예, 지금 좀 뿌리가 살살 아주 미세하게 예, 지금 움직일 정도로 아마 이 정도 지금 예, 싹이 지금 이 정도 싱싱하다면 예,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 예, 전체적으로 열 개 중에 한 개가 지금 이런 형태고 나머지는 지금 아주 양호합니다. 예, 다음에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